자, 가형질은 A세트에서 결정이 되는데 완전 우성, 나형질은 한 쌍에서 결정되는데 EFG. 우열관계는 어떻게 돼? 분명히 E, F, G라고 줬지요. 그죠? 그래서 표현형 세 가지인 거야. 가계도 이렇게 나왔고, 구성은 5, 6, 7, 8에 F 유전자 DNA 상대량을 줬어. 6번이 F가 두 개네. 얘 F, F. 나형질에 대해서. 또 8번도 두 개야. 8번도 FF. 그 얘기는 양쪽 부모들이 모두 F를 가지고 있을 거야는 성립이 되죠. 나형질에 대한 거 먼저 보이는 대로. 7번은 F가 빵개야. 아하. 그리고 5번은 F가 하나가 있어까지는 해석이 되고요. 그죠? 자, 그 다음 5와 7에서 나의 표현형이 같아요. 오호. 그러면 5와 7의 공통으로 갖고 있는 이 유전자가 발현이 된 거야. 그래야 되지? 근데 7은 F가 없었으니 F가 발현된 건 아니잖아. 그럼 뭐 남았어? 2지. 만약에 저기 G면 5는 F 발현돼서 설명이 안 된단 말이야. 아, 그러면 여기가 2였어. 오케이. 됐죠? 5, 6, 7 각각의 체세포 한 개당 large A DNA 상대량을 더한 값은 5, 6, 7 각각의 체세포 한 개당 G 유전자의 DNA 상대량을 더한 값과 같아요. 어허. 그럼 봐봐. 5, 6, 7에서 G가 들어갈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안 남았어. 그치? 근데 저기도 만약에 G가 없다면 빵개. 그러면 large A가 빵개면 5, 6, 7에서 가표현형이 모두 같아야 되는데 그건 아니네. 그럼 빵개는 아니네. 그럼 여기 G가 있었네. 그리고 5, 6, 7에서 large A 합이 1이 나와야 돼. 이 조건인 거야. 근데 생각을 해봐. 지금 얘만 가가 발현되고 이 사람들은 정상이야. 그치? 만약에 정상이 우성이면 여기도 large A, 여기도 large A라서 large A 하나를 만족 못해. 무슨 소리야? 얘가 large A 하나 있었어. 요렇게 있었어. 이 얘기죠. 즉 가가 우성, 정상이 열성이라는 거야. 되니? 자, 일단 찾을 수 있는 건 찾았으니까 보기에서 물어보는 걸게. 기역, 가는 우성 형질이다. 찾았지. 니은, 가의 유전자는 나의 유전자와 같은 염색체에 있다. 띵! 어떡하지? 따져볼 거야. 지금 이게 연관인지 독립인지 얘기를 안 했잖아. 보기 중에서 얘가 제일 어려운 거야, 지금. 한번 봐봐. 정상인 사람은 열성이기 때문에 가에 대해서 small a, small a 확정인 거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가 다양하게 나왔으니까 여기서 타고 들어가 볼게. 애들이 다 small a를 갖고 있는 거야. 그죠? 근데 4번은 가가 발현됐으니까 large A가 있고요. large A, small a가 될 거야. 그럼 봐봐. EFG에 다 있어, 그치? 뭔가가 E하고 G 중에 large A랑 연관된 게 반드시 나와야 되는데 말이 안 되지. 아, 연관 아니네. 연관이었으면 7번이 설명이 안 돼, 지금. 그래서 같은 염색체가 아니라 독립된 두 쌍의 염색체에 들어가 있습니다. 디귿. 6, 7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나의 표현형이 모두 7과 같을 확률은, 그러면 small a small a 확률은 2분의 1이죠. 그쵸? 나에 대해서 표현형이 같으려면 2가 발현돼야 돼. 그치? 근데 2는 얘만 갖고 있네? 2를 받을 확률 다시 2분의 1, 독립된 사건이니까 2분의 1 and 2분의 1, 그래서 4분의 1 이렇게 읽어야지. 그래서 가계도 치고는 어렵지는 않은데 마음 급한 사람들은 니은에서 한번 띵 하고 말렸을 수 있어요. 됐니?